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일곱 시에 위치한 분홍색 프로토스 뉴게임스 클랜의 스포트라이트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팀 채소의 란도 선수입니다. 일단 일 세트 같은 경우에 사실 두 분이 슬슬 비슷비슷하긴 해요. 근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은 그 <coughs> 저는 저래서 전차 테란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전차 테란이 단점이 좀 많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토스를 <laughs> 위해 설계된 유닛이 아니기 때문에 딜을 정확하게 거신에게 꽂지 않는 이상 딜이 제대로 안 박혀요, 사실은. 예. 결국에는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전차가 첫 번, 처음에 압박할 때를 제외하고는 딜러였다기보다는 시즈 모드 하느라 하다, 하다가 터졌거든요. 그냥 탱커에 가까웠다라고 좀 보이는 거라서. <coughs> 그러니까 뭐 물론 자리를 딱 잡고 거기서 버티거나 뭐 그걸 거신을 잡는다 뭐 요런 용도로는 괜찮은데, 방금 전에 보시면은 뭐 전차가 한 게 없었죠, 사실은. 그렇게. 게다가 상대는 거신 테크가 아니었고 그냥 관문에다가 고위기사 테크였기 때문에 조금 빌드가 안 좋게 됐으면, 그리고 업글이 안 돌아갔어요. 그게 제일 컸습니다. 사실 만약에 이 업을 좀 더 빨리 돌려가지고 가지고 계속 교전 싸움에서 손해를 봤던 거거든요. 그리고 에프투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뭐 에프투를 쓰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자극제를 쓰면은 에프투 병력이 다 같이 먹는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것 때문에 방금 전 경기는 조금 힘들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러면서 어쨌든 간에 스포트라이트 선수는 같은 빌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스포트라이트 선수가 경기는 잘 운영을 했는데 이게 중간중간 계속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였단 말이에요. 사실은 만약에 관문이 한 네 개만 더 있었어도 더 빨리 끝났을 거예요, 게임이. 근데 관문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사태가 좀 벌어졌고, 일단 이러면서 앞마당 있는 거를 확인을 했나요? 앞마당 확인도 못했네요. 좀 아쉽게 됐고요. 하긴 근데 뭐 이거 뭐 수정탑을 앞마당을 짓고 출발한 애여가지고 뭐 죽을 각오는 했겠죠 뭐. 음, 일단 냄새 앞마당으로 다시 한 번 더 가고 있습니다. <coughs> 일단은 사도한테 한 대 맞고요. 어, 근데 이번엔 최호 선수가 좀 살짝 좋은 판단했네요. 네. 근데 이건 감탐 잡고 있어줘야 되고, 왜냐면은 한 대 때리고 뒤로 빠졌잖아요. 이러면 사도는 못 떠나요. 추적자가 나올 때까지 떠날 수가 없습니다. 어, 추적자 하나 더, 더 뽑아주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잠시만요. 어, 그죠?
이러면서 사신 가지고 있는 사신이 알고 있는 건 없는데 일단은 어 이번 삼병영, 이번에는 삼병영 빌드입니다. 삼병영 찔기 한번 해보겠다는 의미죠. 자, 이 빌드의 핵심은 <clears throat> 얼마나 빠르게 체크를 해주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네. 일단은 사신은 죽었고요. 근데 이거는 좀 맞춤 빌드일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왜냐면은 방패 안 눌러줬고요. 이거는 어, 지금 가스 벨, 좀 수급 실패했죠. 이거는 원래라면 이게 방패가 같이 눌렀어야 되는데 방패가 안 눌렸어요. 지금 방패가 늦습니다. 충격탄을 먼저 눌러주네요. 이러면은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면 방패가 느리게 간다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 이거 삼병이고 확인했어요. 오. 어, 이러면은 느낌이 어 이러면은 이러면은 제가 이제 스포트라이트 선수가 확인했거든요. 이러면 관문 미친듯이 늘려야 돼요. 지금 이, 와, 지금 일오공? 아, 아니죠? 예. 관문 사관문이라 더 늘려야 할 텐데 제 생각에. <clears throat> 일단 어쨌든 간에 삼병영이지만 자극제가 먼저 되긴 합니다. 음. 아, 일단 추적? 이게 뭐야? 이, 이 전멸이 먼저 되긴 합니다. 아, 맞다. 이거 또 내가 안, 안, 안 켜놨었네. 그래서 어, 보호막 수는 가지고 어, 삼병영에, 오, 삼병영 트리플이네요. 어, 근데 이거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삼병영 쫄 거 없거든요, 사실은. 돌진 바로 눌러줘야 되고 <clears throat> 이게 좀, 좀 쫄은 느낌인데 어, 트리플 늦어요. 트리플 좀 가져야 되긴 합니다. 이게 좀 쫄은 느낌이긴 한데 굳이 뭐 내가 쫄아가지고 트리플 안 먹고 뭐 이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트리플은 올려주는 게 좋고요. 점추 한번 찔러주긴 해야 됩니다. 점추 한번 찔러주고, 그리고 돌진이 좀 눌려줘야 돼요. 돌진. 돌진 좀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게 너무 토스가 어, 상대방이 무조건 올 거야 라는 마인드로 이러고 있으면은 좋은 건 아니거든요, 절대. 그리고 지금 상대 트리플 의도를 몰라요, 지금. 어, 이거, 이거 또 발견했네요. 어, 근데 이번에 사 들어갔는데 뭐 얘는, 얘는 죽어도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어요. 뭐 병력이 지금 뭐하고 있나만 보면 됩니다. 이거 의료, 지금 의료선 나올 때까지 지금 버티겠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트리플 가져왔습니다. 이게 몰라있어요. 이게 방금 보여준 게 의도일 수도 있긴 있거든요, 사실은. 의도일 수도 있긴 있어서. 일단 추적자 지금 오는 거 올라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거 짜내기인가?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짜내기 아니에요. 이거는 짜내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트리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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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여기 지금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이거는 트리플 날려버리면 돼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욕심낼 건 없고요. 오오오, 네, 이쪽 봐줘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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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전멸. 그쵸. 지금은 사실은 이거 테란도 싸우기가 좀 그렇긴 해요. 의료선이 안 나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러면 추적자 돌아야죠. 돌아서 이쪽을 봐야, 이쪽을 봐줘야 됩니다. 지금 추적자 돌아서 이쪽 봐줘야 돼요. 지금 이쪽 봐줘야 돼요. 아, 여기 없어요. 아유, 좀, 좀, 좀 보고 있잖아요. 예, 보고 있으면은 돌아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줄 생각을 해요. 보통은 사람이 여기 한번 내렸다가 띄우면은 다시 여기 안 치진 않아요. 예. <clears throat> 이러면서 지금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근데 지금 다음 테크가 뭐죠? 아, 지금 토스 다음 테크가 없는데? 자, 전멸 추적자 지금. 어, 이거, 이거 좀 빼줘야 돼요. 빼줘야 되고요. 예, 진짜 두 개 잃어도 지금 이거 빼줘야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뒷점, 뒷점표, 뒷점표, 그쵸? <clears throat> 소환해줘야죠. 소환, 소환. 어, 지금, 지금 눈앞에, 눈앞에 있어요. 어딜 봐요, 어딜 봐요, 어딜 봐요, 어딜 봐요. 아니, 어딜 봐요, 자꾸. 눈앞에 있는데. 예, 눈앞에 있는 쪽 어딜 봐요. 분광기 돌립니다, 지금. 어, 분광기 좀 특이하게 돌리네요. 좀 이쪽으로 돌려서 괜찮았을 텐데. 오오오오. 방금 건 제가 봤을 때 실수죠. 방금 건 실수고. 그러면서 멸자. 저 이거, 이거 멸자 가는 게 좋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배터리 하나 더. 어, 근데 이거 그 왜 일꾼을 안 찍죠? 일꾼 계속 찍어줘야 할 텐데. 정신이 없나 본데요, 지금. 가고 아마 여기다가 드랍을 하겠죠? 드랍을 하고 아마 여기까지 들어가지고 소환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어, 돌 부수고 있어요, 일단 지금. 돌 부술 때가 아닐 것 같은데. 어어어, 이쪽 추적자 뒤 빼줘야 되고요. 그러면서 요, 요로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 들어가는 건 좋은 선택은 아니거든요? 예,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여기 들어가는 게. 아, 자, 이러면서 지금 분광기가 검사 들어가면서 지금 여기 병력 홀드 시켰, 홀드 시켜놨기 때문에 지금 그 전차, 전차 하나 또 끊어주고요. 그래서 분광기가 좀 조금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아쉬운 점은 이렇게 해서 본진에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돌아가지고 외곽을 가버려가지고 앞마당을 들어가가지고 앞마당은 사실 막기 쉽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 토스가 테크가 다음 테크가 고위기사, 어, 또 고위기사 테크. 지금 분광기 그쵸, 소환 한 번 더 해줘야 되고요. 자, 한 번 더 들어옵니다. 한 번 더 들어와요. <clears throat> 같은 작전이죠. 같이 또 들어가서. 근데 이번 여기다 소환해주는 게 좋아요. 그냥 소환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한번 또 다시 들어가고요. 이러면서 본진까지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한 줄 소환되는 순간 정말 예, 귀찮아지죠, 이러면 상황이. 그러면서 본진 들어가지고 있고요. 오, 이거 이거 오, 또 왜 이게 또 hold? Hold hold 할 필요 없어요. 네. 아, 여기 병력 너무 초라합니다. 여기 병력 너무 초라해요. 너무 초라해요. 그러면서 아, 이러면서 뭐 본진에 들어가거나 뭐 할 예정인 것 같은데 여기 이미 커버 왔어요. 지금 본진은 난리 났고요. 한 번 더 소환하겠죠. 여기 들어가서 공업 방업 날리면 정말 좋은데 과연 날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봤을 때 벌써 얘네들은 할 일 다, 다 하긴 했거든요. 자, 한 번 더 소환. 지금 이미 분광기를 안 봐주나요? 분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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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광기. 아이고, 분광기는 놓쳤네요. 자, 이러고 뒤로 빼, 빼주고요. 오오, 이 척자, 척자, 왜, 왜, 왜 버리죠? 척자 버릴 필요가 없는데. 그쵸? 버릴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자극 한번 또 눌러주고요. 지금 토스 세, 소환해줘야 소환? 지금 관문수가 몇 개인가요? 토스. 아, 관문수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았네요. 근데 이거 지금 쿨 있으니까 빨리 소환해줘야 되고요. 지금 지금 본대가 오고 있어요. 지금 상대가. 뭐 어쨌든 간 이걸로 뚫을 수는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나마 조금 불안한 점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전차가 좀 있어가지고 그게 좀 불안하긴 한데 소환 한 번 더 해주고요. 오, 지금 본, 본진, 오, 어디 봐요, 어디 봐요, 어디 봐요, 어디 봐요. 예. 자, 폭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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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폭풍. 자, 폭풍. 폭풍 한 번 더. 폭풍, 그쵸. 아, 폭풍 근데 너무, 너무 같은 데 썼어요. 어, 이거 소환해줘야죠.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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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뭐하죠? 뭐, 어딜 보고 있죠? 어딜 보고 있죠? 예, 소환해줘야죠, 이거는. 예. 예. 아, 이러면은 이제는 테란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오오오오오오 오. 거신. 업글이 지금 멈췄죠? 예, 업글 지금 멈췄고요. 그러면서 분광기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어, 분광기가 들어간 건가요? 그냥 외곽에 소환이 됐나 보네. 어, 여기 지금, 아, 지금 난리 났네요, 지금. 토스도 지금, 지금 살짝 좀 정신이 없어요.
자, 어쨌든 간에 테란도 지금 복구할 수 있는 시간이긴 합니다. 지금 토스도 좀 복구할 수 있는 시간이기는 해요. 이러면은 얘네가 왼쪽으로 빠지겠죠. 네, 이러면 왼쪽으로 빠질 거고. 어, 지금 토스가 지금 좀 자원이 없습니다. 이거 지금 좀 짜, 살짝 짜냈거든요. <coughs> 어, 근데 요, 요거 연결체는 날아갈 수가 있어요. 네, 연결체, 어, 이거 지금 게다가 스포트라이트 선수가 생각보다 지금 반응 속도가 빠른 분은 아니었거든요. 그쵸? 반응 속도가 빠른 분이 아니었어요, 이분은. 다행히도 저건 분광기였고요. 오, 근데 여기까지 들어가는 건 살짝 좀 문제가 좀 있어 보이는데. 네. 와, 근데 이거 병력을 반으로 나눴거든요? 오, 이쪽 빠져야죠. 쿵, 그쵸, 쿵. 그쵸. 아, 이러면은 지금 확실히 좋진 않습니다. 지금. 네, 지금 어쨌든 소환하면은 맞기는 해서 이쪽 병력은 소환 맞기는 해요. 지금 병력이 막 사방팔방으로 좀 번져져, 번져 있어서 그렇지 지금 본대 병력 다 합치면은 토스가 지금 훨씬 세거든요. 조합이 갖춰졌기 때문에. 아, 하나 잡혔고요. 어, 지금 트리플, 어, 쿼터플. 근데 다행히도 이쪽, 이쪽에 병력이 좀 있긴 있어요. 예. 근데 이거 날라가도 군대가 죽으면은 답이 없거든요. 예. 이거 날라가도 군대가 죽으면 답이 없어요. 예. 와, 지금 이제는 힘싸움 좀 밀리죠. 이게 업글이 공수라면은 토스가 좀 더 업글 효율이 좋거든요. 어, 이러면서 요즘 또 들어왔어요. 이런 거 좋기는 한데, 아, 저거 한 방이 사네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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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coughs> 소환 한번 해줘야죠, 이거는. 또 돌리죠. 삼 유선 정도 돌리고요. 이러면 그냥 가야 돼요, 토스는. 아, 이거, 여기, 이, 이, 얘는 뭐죠, 대체? <laughs> 얘는 대체 뭘까요? 그리고 토스가 지금 꿀강으로 버티고 있기는 한데, 자, 이제는 좀 막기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테란이. 그냥 조금 좀 막기 좀 어려울 가능성이 좀 있어요. 네, 이거는 좀 조합된 병력이기 때문에. 어, 지금 본진 난리 났죠, 지금. 소환.
아, 이거 소환이 좀 잘못됐어요. 어쨌든 간에 이거 그냥 가면 이기긴 하거든요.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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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소환 본진으로. 아, 이것도 없어가지고 본 돌아오네 이것도. 아, 이러면은 이거는 좀 힘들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네. 아이고, 이러면은 지금 에디전을 걸어야 되는데 에디전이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coughs> 소환. 자, 지금 아, 지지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선수가.